안녕하십니까, 알파스트리트 파트너스입니다. 2024년 5월 8일 수요일 마감 시황 보겠습니다. 코스피 지수가 0.39% 올라서 2745로 마감을 했습니다. 이틀 연속 상승을 한 코스피입니다. 외국인들이 선물을 계속 사면서 지수가 좀 올라가고 있습니다. 어제 미국 증시는 그렇게 큰 변화는 없었는데요. 다우도 보합 수준이었고요. 나스닥도 보합 수준이었습니다. 종목별로 보면 그래도 좀 오른 종목들이 많이 눈에 띕니다. 구글이 1.8% 올랐고요. 헬스케어 쪽도 좀 괜찮았던 것 같네요. 머크가 2.2% 이렇게 올랐고, 그리고 소비재 쪽, 경기 방어주 쪽도 좀 올랐습니다. 반면에 이제 지수를 좀 떨어뜨린 거는 엔비디아가 1.7% 빠졌고요. 테슬라가 3.7%, 테슬라는 또 빠지기 시작하네요. 그리고 디즈니가 9% 넘게 이렇게 빠졌고요. 마이크로소프트가 1% 이렇게 정도 빠졌는데, 미국 증시가 쭉쭉 치고 올라가지는 못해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. 이렇게 어제도 지수는 보합이었지만 사실은 종목으로 봤을 때는 오른 종목들이 더 많아서 장은 그렇게 나쁘지 않았다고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. 오늘 증시는 조금 보면 우리가 오른 게 약간 특이하긴 합니다. 니케이가 1.5% 빠졌거든요. 그래서 우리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또 선물 만기 지금 영향을 또 받는 것 같아요. 내일이 이제 선물 만기다 보니까 외국인들이 어제 오늘 이렇게 선물을 많이 사면서 좀 지수를 끌어올리고 있는데, 이게 또 내일 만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지금 보면 오늘이랑 어제 선물 지금 이게 계약인데 거의 3조 정도 될 것 같거든요. 거의 3조를 지금 사가지고 지수를 많이 올려놨는데, 대개 이런 경우에 좀 되돌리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약간 억지로 올렸다 이런 느낌이 들어서 내일 선물 만기 때 다시 또 좀 빠지는 거 아닌지 살짝 걱정도 되긴 합니다. 확실히 우리나라 시장은 너무 이 선물 옵션 쪽에서 영향을 너무 많이 받는 것 같아요. 확실히 우리 자본시장이 워낙 자금력이 없다 보니까 외국인들이 이런 좀 방향성을 가지고서 좀 자기네들 유리하게 이렇게 좀 거래를 하지 않나, 그런 생각이 좀 드는 그런 장이었습니다.
네, 우리 주요 종목 보면 오늘은 밸류업 관련 주식들이 그래 좀 올랐습니다. 금융주들이 올랐는데요. KB금융이 5% 올랐고요. 신한지주가 2.2%, 하나금융지주가 4%, 메리츠금융지주는 1.2% 이렇게 올랐습니다. KB금융 같은 경우는 다시 또 사상 최고치 근처 왔습니다. 지금 78,600원이 사상 최고치였는데, 네, 불과 거의 한 1,000원 정도밖에 차이가 나지 않고 있어서 다시 한번 또 사상 최고치 경신할 수 있지 않을까, 네, 좀 기대를 해봅니다. 아무래도 우리나라 금융주가 그래도 좀 주주 환원이 좋아지고 있어요. KB금융 같은 경우도 지금 분기 균등 배당을 하고 있고요. 배당 성향 같은 경우도 계속 높인다고 하니까 40% 정도까지는 그래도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좀 기대를 해봅니다. 그래도 배당 수익률이 4% 밑으로 좀 빠지긴 했는데 그래도 PER로 봤을 때는 여전히 저렴한 편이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. 6배 정도 이렇게 됩니다. PBR로 봤을 때는 0.5배니까요. 네. 금융주가 워낙 PBR을 높게 받지는 못합니다. 미국도 1배 조금 넘는 그런 수준이라서 우리가 1배까지 가기는 좀 힘들긴 한데 한 0.7배나 0.8배 정도 간다고 해도 여기서 지금 상승 여력이 거의 50%거든요. 네. 근데 우리나라가 워낙 또 관치금융이다 보니까 거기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이게 그만큼 많이 개선이 돼야 돼요. 일단은 금융주가 그래도 밸류업이 요새 이렇게 좀 주목이 되면서 좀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서 조금 그래도 좀 응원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다른 섹터들은 반도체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가 보합 수준이었고요. SK하이닉스는 1% 정도 이렇게 빠졌습니다. 한미반도체는 3% 상승을 했네요. 네, 2차전지 쪽도 오늘은 그렇게 큰 움직임이 없었습니다. 에너지솔루션이 0.4% 정도 올랐고요. 삼성 SDI도 0.4%, LG화학은 보합 수준이었습니다. 네, 바이오도 그렇게 큰 움직임은 없었습니다. 네, 그래서 아무래도 우리는 내일 선물 만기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좀 그게 걱정 반, 기대 반 그럴 것 같고요. 만약에 선물에서 또 끌어올린다고 하면 또 최근 고점이 2770대 정도였는데 또 넘을 수 있거든요. 1%만 더 올라가도 넘는 그런 수준이라서 넘을 수도 있는데, 확실히 최근에 좀 선물로 이렇게 쭉 끌어당겼다는 게 좀 되돌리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살짝 불안하긴 합니다. 네.
아무래도 또 우리 뭐 선물 시장 그것도 있겠지만은 결국에는 미국 시장이 방향을 좀 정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미국 선물 같은 경우는 그냥 보합 수준 이렇게 움직이고 있고요. 환율 같은 경우는 조금 올라가 가지고 약간 시장은 불안감을 느끼기는 하는 것 같습니다. 달러 엔 같은 경우도 155엔을 다시 넘어가 가지고요. 엔화 약세는 참 질긴 그런 모습이고요. 그나마 지금 주식시장에서 약간 호재로 인식이 되는 거는 10년물 금리가 좀 떨어졌습니다. 4.4대 이렇게 떨어져 가지고 아무래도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가 다시 조금 살아나는 그런 모습이고요. WTI 같은 경우는 뭐 77불 정도라서 석유 가격 지금 부담 없습니다. 네, 그래서 미국 CPI만 떨어지면 좀 주식시장에 긍정적인 그런 또 상황이 되지 않을까, 네, 그런 기대도 지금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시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